가장 깊은 상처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옵니다. 그 사람은 나를 위하는 척했고 나는 그런 척에 마음을 내줬습니다. 그리고 남은 건 상처였습니다. 당신도 지금 그런 관계에 있지는 않으신가요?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인간관계의 고통을 고슴도치 딜레마라고 말했습니다. 고슴도치들은 추운 겨울 서로의 체온을 나누기 위해 다가갑니다. 하지만 가시는 서로를 찌르죠. 사람 사이도 똑같습니다. 가까워지고 싶지만 다치기 싫고, 멀어지면 외롭고, 가까워지면 아프고. 문제는 상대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마음속에 세운 기대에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다르겠지. 적어도 이만큼은 해주겠지. 하지만 상대는 당신의 기대를 모릅니다. 그리고 실망은 쌓여 상처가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다. 신뢰란 쉽게 주어서는 안 된다. 이건 사람을 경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기대를 조절하라는 뜻이죠. 가까운 관계일수록 기대는 낮고 선은 분명해야 합니다. 착한 사람들은 종종 한계를 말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무너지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제야 우리는 그 관계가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깨닫습니다. 중요한 건 거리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지켜야 할 간격이 있습니다. 너무 밀착하면 숨이 막히고 너무 멀어지면 마음이 식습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침묵의 길이까지 관계는 작은 것들로 무너지고 작은 것들로 회복됩니다. 신뢰는 말이 아니라 시간과 행동으로 쌓이는 겁니다. 착한 사람들은 상대를 먼저 생각하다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의 감정도 지켜야 할 자산입니다. 누군가를 너무 쉽게 믿고, 너무 오래 참고, 너무 자주 이해하려고 애쓰다 보면 결국 아픈 쪽은 늘 당신입니다. 관계를 지키고 싶다면 먼저 나를 지켜야 합니다. 신뢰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판단하세요. 가장 단단한 사람은 가장 조용하게 거리를 조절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조절해야 할 거리는 어디쯤인가요? 쉬다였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단단해지길 바랍니다.